자, 다음은 10번 보자. 자, 10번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? 가우스 나왔죠? 하여간 가우스는 뭐 딴 거 아니에요. 그죠? 걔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. 수직선상에서 보면 바로 왼쪽에 있는 정수 읽어주면 된다 이겁니다. 자, 이럴 때 가우스 로그 1서부터 2 로그 2, 3 로그 2. 자, 여기서 또 주의할 거, 앞에 계수들도 이렇게 계속 변해가네요. 그죠? 이런 것도 좀 유념 있게 봐야겠다. 자, 그럼 우선 얘는 선생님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봤어요. 그죠? 첫 번째 뭐냐면 로그 1, 로그 2, 로그 9까지, 그 다음에 로그 10부터 로그 99까지 뭐 이렇게 나눠봤는데, 이게 지금 뭘 말하는 거니? 이런 거죠. 딴 게 아니고, 자, 예를 들어 얘가 로그 1이에요. 그리고 이제 로그 2예요. 그럼 이렇게 쭉 가다가, 자, 어디까지? 로그 9가 있을 테고요. 로그 10이 있을 테고요. 또 쭉 가다가 로그 99가 있을 테고요. 로그 100이 있을 겁니다. 그죠? 자, 그럼 이렇게 됐을 때 봐봐. 얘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여기 로그 1서부터 로그 9까지 요 범위 내에서는 여기다가 가우스를 취하면, 그죠? 이 범위에서 가우스를 취하면 여기 있는 값들을 가우스 취하면 이건 무조건 다 얼마 나오죠? 뭐냐면 로그 10이 얼마입니까? 얘가 1이죠. 그러면 여기 있는 수들은 이쪽 왼쪽에 있는 수들은 전부 다 1보다 작은 수들이에요. 즉 다시 말하면 0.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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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는 수들이죠. 해서 여기 안에 있는 것은 0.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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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수들입니다. 그냥 무조건 뭐다? 0 이렇게 나오겠죠. 그렇죠. 다음에 또 하나 기점 되는 게 뭐냐면 로그 100이죠. 로그 100은 얼마예요? 로그 10의 제곱이니까 2. 그죠? 그러면 얘도 여기서부터 자 여기까지 로그 99까지 여기 애들은 전부 다 뭐겠어요? 로그 10이 1이고요. 그 다음 애들은 전부 다 뭐죠? 1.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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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쪽에 있는 애들의 가우스를 취해버리면 이건 뭐죠? 1. 얼마 얼마 얼마. 그죠? 그래서 얼마다? 1 이렇게 됩니다. 해서 선생님이 지금 위에다가 표시한 것들이 요거죠. 그죠? 로그 1서부터 9까지는 전부 다 0이고요. 로그 10부터 99까지는 전부 다 얼마다? 1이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로그 100은 얼마다? 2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얘를 다 더하기니까 솔직히 더하기에서 얘는 의미가 없죠. 그죠? 얘는 0이니까 0 더하기 0 더하기 아무리 해봤자 의미가 없잖아요. 그럼 이제 요 두 가지만 연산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우선 얘는 10부터 99까지. 자, 그럼 이제 봐봐. 로그 10 앞에는 10이 있겠죠. 그죠? 로그 10 앞에 10이 있고요. 여기 앞에 10이 있고요. 이 앞에 11이 있고요. 쭉 있죠. 다 1인데. 그럼 결국에는 이것은 어떻게 풀어 적으면 어떻죠? 10 더하기 11 더하기 12 더하기 쭉 해서 어디까지? 99까지 이렇게 더하겠죠. 아, 그럼 이거 바로 뭐야? 등차수의 합으로 계산해도 되겠다. 그죠? 그러면 2분의 항수에, 자, 여기서 여기까지 항수 몇 개? 그쵸? 90개. 항수의 첫째 항 플러스 말항 마지막 99. 그죠? 그러면 얘는 계산하니까 이거 얼마 나옵니까?
얘가 앞에 45 곱하기 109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얘는 계산이 뭐 얼마 나오죠? <clears throat> 얼마 나올 거예요? 545 이렇게 나옵니까? 49, 4905. 그죠? 이렇게 나와요. 자, 여기다가 마지막 얘는 뭐죠? 2죠. 근데 이 앞에 계수는 뭐죠? 100이죠? 그러면 얘는 얼마 되는 거야? 200 이렇게 되겠다. 해서 마지막에 요놈 요 4900하고 얘네 두 개 더하는 거예요. 그죠? 더해서 좀 계산해 보니까 이렇게 됐죠? 4905 더하기 200. 하면 얘는 얼마다? 5 하나 05 이렇게 나오겠다. 그죠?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됩니다. 별로 어렵지 않죠? 네, 여기까지 할게요.